안녕하세요. 네, 핫쌤입니다. 네, 제가 목요일이고요. 10시에 수업이 이제 끝나면 제가 또 집 정리 얼른 끝내고, 그리고 저는 운동을 하러 갑니다. 30분이고 40분이고 이제 문 닫을 때까지 운동을 하고, 그리고 다시 또 집으로 돌아오게 되죠. 네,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이제 핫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. 수업을 하다 보면 저희가 이제 회원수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선생님들은 대체 회원이 몇 명일까라고 이렇게 궁금해 하시겠죠? <laughs> 네. 핫쌤의 회원은 과연 몇 명일까요? 10명? 아, 이건 아니겠죠. 네. 20명? 30명? 네. 50명? 혹시 70명? 우와, 대단하죠. 70명이면. 뭐 하는 거죠, 제가? 네, 몇 명일까요? 한번 마음속으로 한번 <laughs> 답을 맞춰보세요. 저는 회원이 100명이 넘습니다. 네, <laughs> 최고까지는 120명까지도 수업을 했었고, 그리고 이제 또 외부 수업이 있어가지고, 네, 외부 도서관에서도 고등학교 아이들을 가르치거나 아니면 성인 독서 수업까지 했었죠. 네. 그래서 지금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회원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시는 선생님이 있었는데, 저는 좀 지역적으로는 조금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회원이 이제 계속 100명 이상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러면 아무래도 이 유지 비법이 조금 궁금하시겠죠? <laughs> 네. 저만의 이제 노하우가 좀 있어요. 네, 저만의 노하우는, 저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즐거워야지 일을 해야 할 수 있어요. 즐거워야지 일을 하기 때문에 일단 토요일과 일요일은 쉽니다. 네, 이게 제가 한번 예전에 토요일에 이제 중학교 아이들 수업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수업이 계속 연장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또 욕심도 많아가지고 아이들 이렇게 빠지는 친구들도 다 이렇게 일요일까지도 또 수업도 해주고 이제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다 보니 어느 순간 이게 계속 기침이 너무 심하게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병원에 가도 낫지도 않고, 그래서 제가 1년 동안 거의 항생제를 계속 복용을 한 경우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도저히 이제 견딜 수가 없어서 물론 병원 가서 검사도 다 받았지만 원인이 없었거든요. 근데 제가 토요일날 수업 안타깝게도 이제 아이들 수업을 못하겠다 이제 해서 수업을 안 하고 나서부터 정말 정말 그날 토요일부터 갑자기 기침이 멎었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스트레스, 정말 마음의 병인 것 같아요. 저는 재밌어야지 하는 친구인데, 이제 재밌어야지 하는 사람인데, 이렇게 일이 너무 많아버리면 재미보다는 이게 무엇을 위해서 사는 거지 내가? 이제 이런 생각에 고민에 이제 빠지게 됩니다. 그럼 저한테 또 해답을 줘야 되는데, 저는 사실은 일도 중요하죠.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제 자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몸도 정말 아파요. 네, 몸도 아프고, 네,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음의 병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그러면 또 여러분이 생각할 때, 아니 100명 많은 거 아니야? 100명 넘는다고? 맞네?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, 저는 일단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수업이 정말 모두가 놀랄 정도로 너무 잘 짜여져 있어요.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하고 이렇게 사실은 호흡이 되게 잘 맞아요. 네, 저는 오히려 어른들하고 대화를 나누는 것보다는 아이들하고 대화 나누는 게 저한테는 <laughs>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조금 아이 같은 순수함을 가지고 있거든요. 오늘은 그냥 조금 간단하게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면, 제가 많이 한 것 중에 하나는 이게 말하는 연습을 좀 많이 했어요. 네, 그래서 유재석 그 유명한 분, 네, 이분 이렇게 말하시는 거 많이 좀 따라도 해보고, 아이들하고 수업을 할 때 이제 그분 생각을 좀 많이 하면서 아이들한테 어떻게 질문을 던지지? 아이들이 어떻게 대답을 할 때 내가 기다려주지? 이제 이런 연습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두 번째는 재미예요, 재미. 근데 아이들이 이제 책을 좀 잘 읽어와서 자신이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어왔을 때 아이들이 스스로 대답하고 찾을 수 있도록 좀 시간을 많이 주는 편이에요. 네. 그러면 자신이 이제 그날 많은 이야기를 하고 갔기 때문에 아이들이 꽤나 나 이제 수업 정말 잘하고 갔나? 이런 생각을 많이 하죠. 세 번째는 여러분 다 알고 계세요. 정말 칭찬을 많이 해야 됩니다. 네, 이 선생님이 하는 칭찬은 저는 정말 넘쳐도 돼요. 넘쳐도 돼요. 그냥 이 아이들 있잖아요. 그냥 숨만 쉬어도 예쁜 아이들이에요. 제가 이제 예전에는 너무 욕심이 많아가지고 아이들 열심히 안 하면 막 야단도 치고 막 제대로 하라고 하고 막 <laughs> 협박도 좀 많이 하고 했는데, 예, 물론 지금도 이제 협박을 좀 많이 하긴 하는데, 지금은 오히려 이제 좀 제가 나이도 먹고 저희 아이들이 이제 또 성인이잖아요. 네. 올해 이제 둘째가 대학을 갔고 이제 큰 아이는 군대를 작년에 제대했습니다. 그렇게 안 보이잖아요. 그죠? 네. 근데 <laughs> 저희 아이들 다 이제 키웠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마음이 정말 느긋하기도 하고 아이들 좀 기다려주는 법이, 기다려주는 게 생긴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아이들 좀 기다려줘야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우쭈쭈 우쭈쭈 이 귀염둥이들 맨날 맨날 칭찬 많이 해주세요. 근데 칭찬도 보면 좀 너무 엉뚱한 칭찬보다는 정말 이게 아이가 뭐 이런 칭찬이 정말 있어요. 근데 오래 일하다 보면 정말 필요한 칭찬을 해주게 되거든요. 근데 아이들이 그 마음에 이 칭찬을 받고 가서 이게 참 보물로 쌓이는 것 같아요. 네, 그 보물이 오늘의 회원 100명을 넘게 한 비법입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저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으세요? 네, 제가 다음에는 정말 놀라운 기적 같은 <laughs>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